강아지를 빨리 지치게 하는 방법은? 갑작스런 상황에 강아지와 함께 할 수 있는 운동 및 놀이의 시간이 부족한 경우, 그리고 강아지의 넘치는 에너지를 단시간에 해소해야 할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상황에 효율적으로 에너지를 소비시킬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1. 수영하기. 수영의 경우 모든 강아지가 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. 수영을 할 수 있는 강아지라면 단시간에 에너지를 소비할 수 있는 최적의 운동에 속하며, 수영을 할 수 없는 강아지라면 구명조끼를 착용시켜 수영을 할 수 있습니다. 보호자가 물에 있는 시간이 길면 길수록 강아지 또한 더 많이 활동하게 되며, 강아지가 좋아하는 장난감을 이용하면 더 흥미를 유발시킬 수 있습니다. 2. 다른 강아지와 함께하기. 주변의 이웃 및 지인들의 강아지와 보호자의 강아지와 함께 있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서로를 쫓아가며 잡거나 터그 장난감을 이용해 서로 경쟁을 하며 추격전을 펼치기도 합니다. 자연스럽게 뛰는 행동 및 뺏기지 않으려는 스릴 또한 느낄 수 있는 놀이 중의 하나입니다. 그러나 놀이를 통해 종종 싸우는 경향이 있어 항상 감독 및 관리를 해야 합니다. 3. 계단 오르기. 아파트에 거주하는 보호자의 경우 강아지와 함께 할 수 있는 운동 및 놀이가 될 수 있습니다. 강아지가 계단을 오르고 내리는 것에 거부감이 없다면 한번 시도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계단을 오르는 경우 평상시에 걷는 에너지보다 더욱 빠르게 에너지를 소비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. 공이나 강아지가 좋아하는 장난감을 이용하면 더욱더 재미있게 운동할 수 있습니다. 4. 가져오기 놀이. 공간의 제한 없이 실내외에서 할 수 있는 놀이입니다. 강아지가 좋아하는 장난감을 이용해 가져오기 놀이를 할 수 있습니다. 가장 긴 공간을 이용하는 것이 효율적이며 여러 가지 장애물과 결합하여 더욱 흥미를 유발시킬 수 있습니다. 보호자는 그저 강아지에게 장난감을 던지고 가져오면 다시 던지는 행동만 반복하면 됩니다. 5. 러닝머신 이용하기. 러닝머신은 강아지에게 생소할 수 있습니다. 일단 느린 단계에서 보호자와 함께 걷는 연습부터 시작하는 것이 우선입니다. 그리고 어느 정도 적응이 된다면 강아지 혼자서 걸을 수 있도록 합니다. 비가 오는 날이나 미세먼지가 많은 날에는 강아지에게 있어 러닝머신이 좋으며 이외에 근육을 강화시키고 폐활량 또한 늘려주며 무엇보다도 강아지의 에너지를 쉽게 소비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. 6. 장애물 통과하기. 실내 및 실외에서 할 수 있는 놀이입니다. 의자와 소파 등의 가구 및 실내에 있는 장식품을 이용해 강아지가 움직일 수 있도록 동기를 부여해주고 이에 따른 보상을 제공해준다면 장애물을 뛰어넘거나 기어가는 등의 여러가지 동작들을 통해 에너지 소비 및 활동량을 더욱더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. 7. 터그놀이. 강아지에게 있어 물고 당기는 욕구는 항상 잠재되어 있습니다.
특히 끈이나 천으로 된 도구를 이용해 강아지의 입에 물려당기는 놀이를 한다면 보호자에게 끊임없이 요구할 수 있습니다. 도구를 물리고 함께 달릴 수도 있으며 던지고 가져오는 놀이 또한 가능합니다. 강약 조절을 잘해 강아지의 턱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유의해야 합니다. 8. 스프링클러 이용하기. 수영을 할 수 없는 환경의 경우, 그리고 단독주택의 마당이 있는 경우에 적용될 수 있는 놀이입니다. 마당에 있는 호수나 스프링클러를 통한 물장난을 강아지와 함께 즐길 수가 있습니다. 시중에는 강아지를 위한 스프링클러도 시판되어 있으며 강아지가 발을 사용하여 누를 때 물이 나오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누르는 행동을 반복하고 보호자 또한 함께 참여하여 강아지와 함께 재미있게 놀 수 있는 하나의 놀이가 될 수 있습니다. 9. 보물찾기. 강아지가 좋아하는 놀이 중에 하나입니다. 특히 강아지가 좋아하는 보상, 장난감이나 먹이를 사용할 경우 강아지의 집중력을 더욱더 높일 수 있습니다. 집 주변 여러 장소 곳곳에 먹이나 장난감을 숨겨놓아 강아지가 찾을 수 있도록 합니다. 놀이를 제대로 이해할 수 있도록 쉬운 단계에서 점차적으로 고난이도로 올라간다면 강아지 또한 보상을 찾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. 강아지에게 있어 숨바꼭질은 정신적인 자극을 충족시키는 가장 좋은 놀이입니다. 10. 퍼즐 장난감 및 콩을 이용하기. 강아지에게 해로운 성분이 없는 땅콩버터 및 간식을 이용해 퍼즐 장난감 및 콩에 넣어 먹을 수 있도록 하는 놀이입니다. 집중력을 높이고 차분하도록 도와주며 지루함과 불안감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육체적이며 활동적이진 않지만 이외 강아지의 긴장감을 많이 줄이는 방법입니다. 이상 방구석훈련사였습니다.